세이버 시뮬레이터 드디어 겨울 업데이트가 왔습니다. 우후. 자, 세이버 시뮬레이터 지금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다시 하고 있습니다. 몇천 명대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지금 칼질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들어와 봤더니 엄청난 업데이트와 함께 지금 열심히 사람들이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업데이트 내용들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? 그럼 갑니다. Let's go! 자, 먼저 겨울 지역이 추가가 되면서 겨울 펫이 추가가 됐습니다. 요렇게 왼쪽에 아홉 종, 오른쪽에 아홉 종 해가지고 캔디 케인으로 뽑아주는 녀석이에요. 요 캔디 케인 같은 경우는 어떻게 구하냐면 보스를 잡아서, 저 보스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좀 이따 보스 보여드리고요. 보스를 잡아서 먹거나 아니면 다니면서 이렇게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렇게 드시면 되겠고요. 그래서 또 열심히 뽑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좋은 펫을 장만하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이벤트 중입니다. 저는 사실은 못했어요. 한동안 못했습니다. 만, 오, 떴다. 자, 십사 일치 지나갔고요. 뭐 지나간 건 못 받고 안 지나간 거 앞으로 남은 건 받을 수가 있는데 눌러보면은 리워드가 나오진 않고, 자, 오늘 거는 눌러보면 이렇게 어 나옵니다. 샤이니 산타 티모티가 나오네. 오, void charm도 있고요. 나 삼백 캔디 케인도 있습니다. 그래서 받았고요. 자, 요 void charm이 뭐냐면은 말이죠, 지금 팔고 있는데 부스트에서, 자, 펫을 뽑을 때 void가 나올 확률이 높아지고 또 레인보우가 나올 확률이 높아지고 샤이니가 나올 확률이 높아지는, 자, 그런 녀석입니다. 그런 의미로 한번 뽑아보도록 할까요? 몇 개 있냐? 몇 개 있었지? 삼십 개 이렇게 열 번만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void 어, 안 나와서 어, 안 떴네. 아, 이거 떴구나. 확 그냥, 네, 저런 거 떴네요. 어쨌든 이런 식으로 void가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. 굉장히 비싼 녀석이에요. 여기 얼마냐면 천 개 육천 로벅스, 한 개에 육 로벅스, 제일 싸게 사도 그 정도 됩니다. 육오 삼십 마찬가지구나. 자, 요거를 지금 이렇게 줍니다. 또 보상으로 이렇게 열심히 주고, 그러니까 여러분들 받으시면 되겠고요. 또 다음 보상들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십오 일까지 계속 있으니까 열심히 받으시기 바라고요. 여기 업데이트 내용이고, 그 다음에 대박 대박 뭐냐면 여기 산타 있는데 요 녀석 잡으면은 캔디 케인과 그 다음에 내가 강화한 검 있죠. 산 검, 산 검에 비례해서 돈을 줍니다. 지금 제가 제일 비싼 검을 갖고 있기 때문에 무려 케이에이치를 줘. 와우, 엄청나게 많이 주죠. 다 잡으면은 에이치 아이 제이도 줄래나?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이 녀석 이렇게 잡아가지고 여러분 받으시기 바래요. 그 다음에 뭐 왕관도 주고 캔디 케인도 주고, 캔디 케인 여기서 모아서 또 아까 펫 뽑으시면 됩니다. 잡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다 잡아가는데, 와, 돈 봐라. 엄청나다. <laughs> 자, 돈도 많고 왕관도 엄청 많이 받네요. 잡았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상당히 많이 받습니다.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자기 칼이 좋아야 돼요. 좋으면 좋을수록 많이 받습니다. 그 다음에 지금 이벤트 중인 게 또 있는데, 바로 여기 보시면은 힘을 팔 때 사백 배, 사백 배를 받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힘 이십 배 지역이 있습니다. 요거 때문에 굉장히 굉장히 쉬워. 굉장히 등급업 하기가 쉽습니다.
그래서 저도 뭐 한 한 시간 했는데 등급업을 무려 세 개나 했어요. 제가 원래는 요거였는데 요거 다 했어. 오늘 다 한 거야. 한 한두 시간? 두 시간 만에 다 했습니다. 한 두 시간은 안 한 것 같고 한 시간 정도 한 것 같습니다. 겁나 빨라요. 지금 하셔야 됩니다. 지금 하셔가지고 꼭 다 얻으시기 바랍니다. 뭐 겁나 빠릅니다. 자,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벤트 플러스 업데이트 됐네요. 겨울 이벤트죠. 업데이트 된 내용 한번 알아봤습니다. 여러분 또 재밌게 하시기 바라고요. 또 제가 모르는 사이에 칠십 지역도 왔는데 또 칠십 지역도 저는 나름대로 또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업데이트 내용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 재밌는 세이버 시뮬레이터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인피니트 드래곤 인드였습니다. 인바.